아이패드 미니 샷 카메라요.
아, 대단합니다, 대단합니다. 여기 있는 선물 플러스 이쪽, 임은경 씨 보세요.
임은경 씨가 제가 공개해드릴게요.
행운의 여신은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?
행운의 여신.
오! 우와! 우와! 대단합니다.
30주년 화이팅!
30주년 화이팅! SK텔레콤 30주년 축하드립니다.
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SK텔레콤 30주년 찾아가자 페스티벌!
고객님들도 페스티벌의 주인공이 되세요.
SK텔레콤 30주년 화이팅!
잘생겼다 LDA SK텔레콤.